저기가 없나? 쌀판 없나 쌀판?
뭔 소리 날까봐. 뭔 소리
여기다가 쌀판 하면 되잖아. 조정기 달래.
이야, 자동차네.
근데 여기 물 깨끗하고.
이야, 여기 물 좀 많이 떠내려가면 쓸만하겠는데.
차 온다, 차 온다, 차 온다.
저기 왔다. 삼촌 왔다. 저기 도희 왔다.
오자마자 그냥 돌에 <laughs> 짱.
저기로도
이리 와, 건이 이리 와.
이렇게 놓으면 되겠다.
일로 건이 일로 와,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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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저거 누구 차예요? 보이네.
요렇게 가로로 놔. 가로로 이렇게. 옳지. 앞으로 조금 더 가. 됐어, 됐어.
더 가야지 차, 차.
앞으로 좀 더 가야 여기 차 지나갈 것 같아.
됐어.
그치, 내려가는 차는
어, 산책로 어디 여기로 올라가?
네, 고모부 있는 데에서 조금만 더 올라가서 요 뒤로
아, 저쪽으로.
이거, 이거 뭔 길인데?
왼쪽으로 해서 여기는 그냥 기는 거, 요쪽 그냥 그냥 이렇게 놓은 것 같은데요?
이거 저기, 저기 뭔 집이야? 닭집이야?
여기는 다 키우던 것 같아요.